큐하면 바로 하십시오.
자, 아니, 카메라 더 들어야지.
제가 왜 찍어야 됩니까? 두 개 찍으면 돼. 자, 시작할까요? 큐!
어, 낭만연구소 박장욱 대표로부터 지목받은 구미교향악단 대표 권동출입니다. SK하이닉스 구미 유치를 사십이만 구미 시민들과 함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 모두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구미 화이팅입니다! 어, 다음 아이스 챌린지 버킷 운동에 동참할 분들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그리아 아키사 대표 김민재 대표님, 그리고 구미교향악단 바이올리니스트 최민정 선생님, 그리고 홍익태권도 관장님 조광재 관장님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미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 아니, 아니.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이 층으로 빨리.